신체 179.8 맞아요.
맞다고요?
아니에요. 178.9인데? 아, 이게 앞뒤가 바뀌었네. 제가 그거거든요. 아이돌 180 킬러거든요. 자칭 180은 제 옆에 있으면 저보다 작거든요.
어.
키요? 179점 몇이었는데? 그러니까 내가 179더라고요. 몰라, 왜 컸지? 180 안 되던데요? 179점 몇이던데? 좀 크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. 기현이만 줄어든 게 너무 코믹임. 창균이 얘기 안 했어요? 창균이 키 작게 나왔다고 되게 속상했는데. 저거 아, 자기 막 이렇게 숙였는데 그때 타이밍에 딱 재졌다고 아, 막 짜증난다고 막 자꾸 그러던데. 저는 꼿꼿하게 이렇게 섰어요. 이렇게 섰는데 저거 나왔어요. 성장판 열리는까지는 모르겠는데 주원이 179.2라던데 민혁이 더 크냐고요? 키는 제가 더 클걸요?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몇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키수는 이제 형원, 셔누 거의 비슷한데 형원이 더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랑 주원이랑 좀 비슷한데 제가 좀 더 크고 그럴걸요. 그 다음에 창균이랑 기현이는 모르겠어요. 그거는 이제 7대 불가사의이기 때문에.